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퍼주니어 신동이 돌아왔습니다. 충성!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사일부로 전역을 명 받았습니다. 충성! 이거 사실 저 나올 때도 연습 안 했거든요. 근데 방송하려고 이걸 연습했어요. 저녁, 저녁 인사를.
이게 재밌다.
예, 이거를 안에서는 안 했어요. 안 하거든요. 그냥 있는 동료들과 후임들에게 그냥 잘 지내라. 그리고 그 간부님들한테 그냥 인사만 하지, 요즘에는 뭐 며칠부로 명 받았다, 예, 축하합니다, 이거 안 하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나와서 이걸 연습해서 가끔 방송에 보면 제가 이걸 계속 틀려요. 자꾸 날짜도 까먹고. 그래서 저녁이 아이콘, 난 저녁이 아이콘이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저녁에
저녁이 아이콘, 내가 저녁을 한 세 번 한 것도 아니고.
취중토크 공식 질문이 주량 물어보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해주셔야겠죠.
저는 주량이 없어요.
아, 주량이 없어요? 무한대인가요?
아니 그러니까 그 주량이라는 게 이게 취한다는 기준인 거잖아요. 근데 그 취한다는 기준이 저 제가 생각하기엔 필름이 끊기는 거거든요.
그죠.
근데 저는 필름이 끊겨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보통 이제 소주, 소주로 환산하면 어,
소주로 가장 많이 먹었던 게 둘이 단둘이서 정확히 열 병 끝까지 딱.
정신은 말짱했고요.
아, 정신이 말짱하진 않죠. 아, 어질어질한데 근데 필름이 끊기거나 그러지도 않았고, 얘 챙겨가지고 어, 토하고 싶다 그래서 화장실 가서 토 한번 시키고 와가지고 집까지 데리고 와서 걔 방에다가 눕혀주고 전 제 방 가서 자고, 친구랑 같이 살 때였어요.
약간 좀 아, 어질어질한데. 어, 그럼 주사도 뭐 없겠네요?
저 주사는 자요. 근데 아무 데서나 자지 않고 편안한 데서만 자요.
그러면 음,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끼리 이제 노래방 있는 술집 같은 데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 소파가 있잖아요. 그럼 거기서 자요.
아, <laughs> 진짜 편안하죠, 저.
<laughs> 엄청 편안한 소파나 이런 데. 예, 예.
주, 주로 누구랑 술자리를 많이 가지세요?
아무래도 제 개인적인 친구들하고 제일 많이 하고, 멤버들 중에서는 딱 먹는 사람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은혁이, 희철이 형, 규현이. 딱 이렇게 한 것 같고, 최근에 가장 자주 만난 건 이상하게 은혁이.
음. 어.
왜냐면 군대에 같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신기하게 군인들끼리 오히려 되게 관심사나 이런 게 맞다 보니까 형 언제 나갈 거야?
음.
뭐, 아 그래?
아,
휴가를 맞춰서
아,
휴가를 아, 맞춰놔서.
나가게 돼요. 응.
아. 은혁 씨는 언제 제대하죠?
은혁이 칠월에 제대해요.
아직도 멀었네요.
야, 한참이죠.
뭐 걔까지 챙길 여유는 없어요. <laughs>
전역한 소감 좀 안 들어볼 수 없어요.
지금 생각은 어, 내가 군대 갔다 온 거 맞나? 뭐 이런 생각. 기억이 별로 없어요.
왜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요.
음.
그러니까 보통 밖에 있는 사람은 시간 빨리 가지만 안에 있는 사람은 시간 안 간다 그러잖아요.
음.
전 안에서도 시간 엄청 빨리 갔어요.
음.
힘든 건 힘들 대로 있었지만 그렇게 막 지우고 싶은 기억이나 이런 것도 없었고, 모든 사람들이 넌 정말 군생활 잘해서 밖에 나가서 정말 잘할 거야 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해줬어요.
음. 음.
인사치레든 아니면 진심이든.
음.
그래서 나오자마자 왠지 다시 막 그날 당일은 한 삼 일 있다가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았어요. 모두 다, 다 그렇대요. 그래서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어 근데 한 일주일 지나니까 전혀 내가 군인 같지 않다는 생각?
휴가로 나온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 이게 막 정말 무슨 어디 시험에서 백 점 맞은 그런 기분이 아니었어요.
양자택일 게임을 좀 준비해왔어요. 예를 들면 뭐 산, 바다 뭐 여기서 고르시면 돼요. 빨리빨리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빨리빨리. 오케이.
네. 맥주, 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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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소주죠. 저 맥주 잘 못 마셔요.
아.
그러니까 내가 맥주를 먹으면 취하는 게 아니고 너무 배부르더라고요.
아, 맥, 제육을 좋아하신다고.
그래서 아, 예.
네, 그래서 제육, 제육 신동.
제육 무조건 제육. 예.
그래서 제육덮밥, 제육볶음.
제육, 제육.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육볶음. 덮밥은 안 돼요. 아, 제육을 그 밥에다 비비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추가로 제육쌈밥, 제육볶음.
네. 제육 쌈밥. 아, 쌈밥이죠. 예.
<laughs> 무슨 차이일까요?
쌈밥이죠. 아니 그러니까 볶아 놓은 거를 쌈 싸 먹으면 쌈밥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 어려운 게 아닌데. 자, 제육 볶은 걸 밥에다 덮으면 제육 덮밥이고, 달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발 그러지 마세요. 적당히. 설탕은 적당히. 아주 맵게.
음.
고춧가루를 사용해서 아주 맵게.
네, 다음 질문 갈게요.
네.
유재석, 강호동. 하나, 둘, 셋.
강호동. 아, 이거는 뭐 어떤 이유를 막론하고 이 방송을 두 분이 다 시청했다, 만약에 이 얘기를 들었다 싶을 때 내가 만약 재석이를 뽑잖아요.
아.
그러면 호동이 형한테 큰일 나요. 하지만 내가 호동이 형을 고르면 재석이 형도 아, 이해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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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호동.
아, 맞죠? 생각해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강호동.
이특, 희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특.
아.
이것도 똑같은 이유예요. 이것도 똑같은 이유예요. 이특 형 만약 여기서 안 고르잖아요. 그럼 이특 형 엄청 삐쳐요.
희철 씨는 안 비치나요?
희철이 형은 안 삐치죠. 아, 희철이 형은 절대 삐칠 일이 없어요.
오.
제가 둘 중에 이특을 골랐다 그러면 어, 당연하지. 이게 둘이 방송 같이 자주 하고 많이 하니까. 근데 막상 술은 희철이 형이랑 더 많이 먹어요. 왜냐면 특이 형이 술을 한 모금도 못하는 거 아시죠?
안 먹. 어, 네, 네.
먹으면 온몸이 다 빨개져요.
음, 음.
어, 예. 걸그룹이요?
조미, 헨리. 하나, 둘, 셋.
헨리. 어, 이거는 너무 어렵다. 근데 왜 헨리냐면 가장 최근에 본 건 헨리예요.
네.
<laughs> 되게 웃긴 거 뭐냐면 둘 다, 아, 저녁 인사가 더 빠르게 온 건 좀이고 저녁 인사를 안 했지만 우연치 않게 얼굴 본 건 합니다.
음.
어?
음. 아닌가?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잘못 생각한 것 같아. 쪼미를 얘기했었어야 될 것 같아.
아, 이미 들어갔는데요.
아, 큰일 났어. 큰일 났다.
<laughs> 아, 이거 넣어야겠다.
아,
이거 재밌다.
아, 쪼미 삐질 것 같아. 형, 형 어떻게 헨리 고를 수 있어요?
따로 연락을 드리서로.
뭐 이럴 것 같아. 큰일 났네. 아니야, 난 너네 둘 다 좋아해. 미안해.
소녀시대 레드벨벳. 하나, 둘, 셋.
레드벨벳. 아, 당연하지 이거는.
아, 너무 비교 대상이 좀 그랬나?
아, 예, 그렇지. 아, 너무 격차가 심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소녀시대 친구들은 그냥 친분이 있는 동생들이고 레드벨벳은 나한테는 지금 여-, 너무 연예인이에요.
어, 공개연애, 비밀연애.
무조건 비밀이에요. 여러분, 공개연애 하지 마세요. 사내에서도 절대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공개연애 비춥니다. 여러분, 절대. 끝이에요? 아, 좀 더 자극적인 걸 주셨어야지. 돈이냐 사랑이냐 뭐 이런 거. 이런 거. 일이냐 연애냐, 멤버랑 사랑과 뭐 이런 거.
아이.
어.
어, 해보실래요, 그러면?
위험해, 위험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니, 나는, 난 무조건 일이 먼저거든.
여기까지, 여기까지.
난 무조건 돈이 먼저. 아, 돈이 먼저는 아니고 일이 먼저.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